어두운 실내에서 한 노인이 무릎을 꿇은 채 뭔가를 올려다보고 있죠. 그의 시선이 향하고 있는 곳을 따라가 보니 둥근 플라스크에서 한 줄기 빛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액체가 들어있는 플라스크는 밀봉된 채 가열기구에 연결돼 있고 주변에는 다양한 용기들과 책이 보입니다. 아마도 노인은 실험에 열중하고 있는 연금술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서 있는 두 소년은 노인의 실험을 도우며 연금술을 배우는 도제인 듯합니다. 그런데 노인이 이토록 열중하고 있는 실험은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또 환한 빛을 뿜어내고 있는 플라스크 속에 담긴 액체는 무엇일까요? 이 그림은 18세기 말 영국의 화가 조셉 라이트가 그린 작품입니다. 조셉 라이트는 과학기술과 산업혁명을 소재로 한 그림을 많이 그렸는데요. 대표적인 것으로 공기펌프를 이용한 새 실험이나 천문 관측기구를 설명하는 강의, 철공소의 제철 작업 등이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어느 그림에서건 빛과 그림자가 극명하게 대조되는 점을 보여주었다는 건데요. 이 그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사실 얼핏 보면 이 그림은 종교인이 기도를 통해 깨달음을 얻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물의 기둥과 천장은 성당과 비슷해 보이고 달빛이 비치는 창문도 스테인드 글라스를 연상하게 만들죠. 그리고 그림의 주인공인 노인은 무릎을 꿇고서 마치 성스러운 기적을 목격하는 듯 새하얀 빗줄기를 경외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는 다릅니다. 그림의 주인공은 구도자가 아니라 상인이었다가 연금술사로 직업을 바꾼 헤니히 브란트라는 실존 인물입니다. 1669년 브란트는 소변의 색깔이 금과 비슷한 노란 빛깔이라는 사실에 착안해 소변으로부터 금을 추출하는 실험에 나섰습니다. 소변을 끓인 후 잔여물을 다시 고온으로 가열하면 연기가 발생했는데 이 연기를 응축시켜 끈적이는 흰색 용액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용액에서 차가운 느낌의 흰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 순간을 그린 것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그림 속 브란트가 진지하면서도 경이로운 표정을 짓고 있는 걸 보면 아마도 이때 그는 자신의 실험이 성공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얻은 물질은 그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실험을 한 후 10여 년이 지나서야 밝혀진 이 물질의 정체는 다름 아닌 인이었습니다.
오늘날 인은 사람의 뼈를 구성하는 요소이자 화약과 비료의 주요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브란트는 금을 얻는 데에는 실패했지만 미지의 신물질을 추출하는 데에는 성공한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연금술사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연금술사는 세상에서 얻기 힘든 궁극의 물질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입니다. 이 궁극의 물질은 현자의 돌이라고도 불렸는데요. 여기서 현자의 돌은 납이나 수은과 같은 이른바 근원 물질을 황금으로 변환시키는 효능을 지닌 물질로 이해됐습니다. 또한 모든 질병을 치유하고 영원한 젊음과 불멸을 가져다주는 엘릭시르라는 신비의 약물로 여겨지기도 했는데요. 말하자면 연금술은 천상에서나 있을 법한 가장 완벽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탐구 행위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연금술의 뿌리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현생에서 구하기 어려운 귀중한 물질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이 오랫동안 지속돼 왔던 만큼 연금술의 역사도 길게 이어져 왔는데요. 역사가들은 연금술이 중국과 인도 그리고 지중해 연안에서 독자적으로 발달했고 또 초창기 연금술의 기본 틀은 적어도 3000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이슬람 세계의 연금술은 인류 역사에 많은 의미를 남겼습니다. 좀 더 깊게 살펴보면 이슬람의 연금술은 헬레니즘 시대, 즉 그리스의 언어와 문화 그리고 사상이 광범위하게 확산되던 시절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발달한 연금술에 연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8세기 무렵 자비르 이븐 하이안이라는 연금술사가 등장하면서 새로운 도약기를 맞이합니다. 자비르는 기존의 연금술에서 신비주의적인 요소들을 걷어내고 엄밀한 실험을 통해 객관적으로 탐구하는 방법을 확립했습니다. 또한 그는 증류에 관한 실험이나 물질들이 결정화되는 것 등에 관한 책을 저술하고 오늘날까지 사용되는 실험 도구들도 개발했습니다. 그의 선구적 연구를 이어받은 이슬람 연금술사들은 끊임없는 실험을 진행했고 그 과정에서 염산, 황산, 질산 등 여러 물질을 찾아내는 결실을 얻었습니다. 이후 이슬람 연금술은 12세기부터 유럽으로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자비르는 게베르라는 이름으로 유럽에 널리 알려졌는데요. 이슬람 영향권에 속해 있었던 스페인의 여러 도시에서 아랍어 원전들이 라틴어로 소개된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럽에서도 연금술의 전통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집트의 연금술을 바탕으로 신비주의와 점성술뿐 아니라 그리스의 자연철학 전통을 이어받은 건데요. 이 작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 속 주인공은 실험을 진행하는 연금술사입니다. 양손에 들고 있는 용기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아래쪽에 놓인 두 용기에는 근원 물질인 황과 수은의 부호가 각각 적혀 있습니다. 연금술사는 절반은 남성, 절반은 여성으로 그려져 있는데요. 아마도 상이한 두 성질의 결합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잘 보면 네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각각 다혈질, 담즙질, 우울질, 점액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단어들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고대 그리스인들은 만물이 뜨겁고 습한 공기, 차갑고 건조한 흙, 그리고 차갑고 습한 물과 뜨겁고 건조한 불의 네 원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를 반영해 우리의 인체도 피와 흑담즙, 점액, 황담즙의 네 가지 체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의 비중에 따라서 서로 다른 네 가지 기질이 나타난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사원소설과 히포크라테스의 사체액설을 표현한 겁니다. 또한 그림의 각 사분면에는 세 개씩의 부호들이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점성술에 나오는 12별자리를 의미합니다. 이렇듯 중세 유럽인들은 연금술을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오는 다양한 요소들과 독특한 부호를 사용해 여러 가지 상징과 비유적인 표현을 써서 기록해왔습니다. 일부 연금술사들은 이런 비밀스러운 상징과 비유를 이용해 쉽게 금을 만들 수 있다면서 사람들을 현혹시켰고 돈을 뜯어내는 등의 사기 행각을 벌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3세기 이탈리아의 시인 단테나 영시의 아버지라 불리는 제프리 초서와 같은 작가들이 연금술사를 신랄하게 비판한 것도 바로 이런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연금술사가 엉터리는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연금술사 가운데에는 자신의 일생을 바쳐 연구에 매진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아이작 뉴턴입니다. 지난 1936년이었죠. 뉴턴이 사망한 지 두세 기가 지났을 무렵 뉴턴의 미발표 원고들이 경매시장에 나왔습니다. 당시 경매장에 나온 유작들을 검토한 결과 뉴턴이 연금술 탐구에 무척 많은 시간을 공들였다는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뉴턴의 유작 329묶음 가운데 무려 3분의 1 이상이 연금술에 관련된 것이었다고 하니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실제로 뉴턴의 연구노트에는 연금술사들이 사용했던 여러 가지 부호가 등장했고 근원 물질의 제조법에 관해서 상세한 기록도 나왔습니다. 당대 최고의 과학자였던 뉴턴이 연금술에 심취했었던 겁니다. 뉴턴은 암실을 만들고 작은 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태양광선을 프리즘에 비추는 실험을 했습니다. 백색광이 무지개와 같은 스펙트럼으로 펼쳐지는 것을 보고 뉴턴은 굴절률이 서로 다른 여러 색깔의 광선들이 백색광 속에 원래 존재하고 있는 것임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스펙트럼을 프리즘에 통과시키면 다시 백색광이 얻어진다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뉴턴의 스케치 그림을 보면 이런 원리를 잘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뉴턴의 이론이 연금술과 일맥상통하는 측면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질을 쪼개면 기본 성분들을 얻게 되고 이들을 조합해 새로운 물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연금술의 핵심적인 논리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연금술은 과학자에게 실험이라는 방법론만을 전해준 것이 아니라 때때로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런 뉴턴의 경우만 놓고 봐도 연금술사들의 존재를 부정적으로만 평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연금술사는 때로 신비주의적 접근법으로 과학의 진보를 방해하기도 했지만 시행착오를 통해 과학 발전의 토대를 마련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금술은 허위고 과학은 진리라는 이분법적 인식이야말로 이런 역사적 진화 과정을 무시하는 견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